민보라의 하우스투어.
이쪽 안으로 팬트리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실하고 주방이 뻥 뚫려서 이제 일체형으로, 주방은 이제 디귿자 구조로 레스토랑 분위기를, 다용도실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입구에 붙박이장이.
미나투.
안녕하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 민보라입니다. 요즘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건강에 유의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원한 1억대 분양가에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가능한 1억대 3룸을 준비했는데요. 프렌치 모던한 인테리어와 반듯한 3베이 구조였습니다. 경의중앙선 문산역까지 도보 15분이 소요되지만 단지 앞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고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상암까지 30분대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1억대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꿈꾸셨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나투.
14개 동 112세대고요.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주차는 지상주차 100%입니다. 장애인 램프 시설을 따라가면은
관심 있으시다면 전화주세요. 미나투.
네, 이 집은 실평이 30평이고요. 방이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입구를 보시면은 벽면이 향균 탈취 제습 효과가 있는 산호석으로 이렇게 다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은 지금 안 보이는데 신발장은 이쪽 안으로 팬트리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넉넉한 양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반은 뭐 신발장으로 사용하시고 뭐 다른 공간은 뭐 팬트리나 뭐 수납 공간으로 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괄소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디딤석도 이렇게 돌로, 리얼 돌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망입유리로 된 중문인데 이렇게 당겨서 이거 여기까지 열면은 좀 넓게 열릴 것 같거든요. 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실내가 보이는데 거실하고 주방이 뻥 뚫려서 이제 일체형으로 시원한 구조인데 전체적으로 프렌치 모던한 인테리어로 꾸며졌고요. 바닥은 강마루의 단점을 보완한 SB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4m가 넘는 굉장히 넓은 거실인데요. wainscoting을 되게 좀 고급스럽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약간 골드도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좀 약간 민트민트한 그런 분위기를 줬는데요. 전등도 보시면은 매립등, 간접등, 메인등 해서 굉장히 좀 그 조도도 밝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예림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거실이 넓은데도 창이 굉장히 커다랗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햇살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TV자리인데요. 여기도 wainscoting으로 너무 예쁘게 색감을 좀 잘 적절하게 꾸며져 있고요. 조명도 예쁜 걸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주방 한번 볼게요. 네, 주방은 이제 디귿자 구조로 편하게 쓸 수 있는 구조고요. 냉장고 박스가 이렇게 짜여 있는데 그 위에 플랩장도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2대 거치 가능합니다. 밑에 수납장은 좀 넉넉한데요. 여기서부터 거리가 좀 꽤 길기 때문에 상부장과 하부장 다 합쳤을 때 수납을 좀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고요. 창문이 커다랗게 시공되어 있고 바로 밑에 싱크볼 시공되어 있네요. 식탁 자리 앞에는 파벽돌과 레트로 느낌의 조명등이 있기 때문에 좀 레스토랑 분위기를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레인지 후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용도실 한번 볼까요? 다용도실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좀 활용도가 많이 높은데 일단 여기는 세탁기 자리입니다. 세탁기 수전이 있고요. 손빨래 수전이 있고 그 외에 이 공간은 보조 주방을 짜셔도 좋을 것 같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베란다네요.
미나투.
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건너방하고 중간에 이렇게 수납장이 짜져 있어요. 여기도 좀 공간을 좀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인데요. 사이즈는 일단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창문이 이 벽의 반이 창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커다랗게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은 좀 전체적으로 햇살을 좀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안방은 사이즈가 너무 좋기 때문에 침대 놓고 뭐 화장대 놓던가 뭐 책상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작업 공간도 따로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입구에 붙박이장이 굉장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안방에는 침대 하나만 놓고 테이블 하나만 놓으면 되기 때문에 정말 넓게 쓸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두 부부가 사계절 옷 다 수납 가능한 넓은 드레스룸입니다. 안에 화장실 오시면 그냥 딱 안방 화장실 사이즈예요. 넓진 않은데 일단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활용도가 되게 좋고요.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장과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 방인데요. 중간 방이에요. 사이즈가 좀 넉넉해서 침대, 책상, 옷장 다 놓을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고요. 창문도 이 집은 좀 보면 전체적으로 거실도 그렇고 안방도 그렇고 창문을 좀 커다랗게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큰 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건너편에 가보시면 안방하고 뚝 떨어져 있는 공간인데요. 먼저 화장실을 볼게요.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이니까 역시 사이즈는 일단 적당하고요. 골드 수전하고 화이트 벽면, 그리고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느낌이 좀 심플한 느낌이에요. 벽을 쌓아 올려서 선반을 올렸는데 굉장히 두꺼운 돌, 아까 입구에 들어오는 디딤석하고 같은 재질의 리얼 돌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선반이. 그리고 이것도 수납장. 수납장은 큽니다. 자, 앞방인데요. 여기도 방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방이 다 크고요. 창문도 다 크고, 네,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는, 해 들어오는 거 봐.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밝게 방이라면 굉장히 좀 아늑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미나투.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포인트 1, 서울 접근성. 포인트 2, 1억대 분양가 실입주금 2천만 원. 포인트 3, 예쁜 인테리어. 문의사항은요, 상담번호로.
민보라의 하우스투어.